오늘 읽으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이 장 칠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칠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고 마지막 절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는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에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으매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마지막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아멘. 오늘 저희들이 읽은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선한 천사, 선한 천사들과 큰 용, 성경에서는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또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 사단이죠. 사단과 선한 천사와의 전쟁이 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장면은 이 전쟁에서 패한 이 옛뱀, 사단이, 사단 마귀가 세상에서 다시 내려와서 이 지상에 있는 이 교회들과 결전을 벌이는 장면, 그 장면이 오늘 본문의 장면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에서 교회를 괴롭히고 또 우리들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하는 이런 사단, 사단이 도대체 어떠한 존재인가, 어디서 왔는지를 오늘 본문에서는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큰 용, 곧 사단은 하늘에서 천사와 큰 전쟁을 벌이다가 패하고 이 세상 가운데 쫓겨온 존재라는 것을 성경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칠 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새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하늘에 큰 전쟁이 있었는데 이 전쟁은 이 악한 천사가 자기의 직분, 자기의 맡은 자리를 잘 지켜야 됐는데 그 타락을 해서 자기의 처소를 처소에서 쫓겨남으로써 하나님과 대적하는 자가 된 존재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러한 이 악한 존재들과 악한 사자들과 또 한편에서는 미가엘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선한 천사들이 두 그룹들이 이제 전쟁을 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서 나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 선한 존재들과 그리고 또 이 큰 용, 이 사단 마귀, 그의 사자들, 악한 무리들과 전쟁을 벌이는데 이 전쟁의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구 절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하늘에서의 전쟁에서 선한 미가엘의 선한 천사들이 그 전쟁에서 이기게 되고 결국 이 옛뱀 사단 마귀들은 그 땅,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상, 이 세상에서 세상으로 내쫓겨졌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전쟁에서 패배로 끝난 이 사단 마귀가 이 세상으로 내려와서 무슨 일을 하느냐, 무슨 역할을 하느냐 보니까 아까 읽었던 구절 본문을 보니까 온 천하를 꿴다라고 성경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전쟁에서 패한 사단 마귀가 온 천하를 꿴다. 이 꿴다라는 말을 뜻을 보니까 길을 여러 개 만들어서 길을 잃게 만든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단 마귀가 하는 것이 이 길을 우리 삶 가운데, 이 세상 가운데 여러 가지 길을 만들어서 우리가 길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유일한 구원의 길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그 구원의 길은 한 가지 길로 정해져 있는 길입니다. 우리가 이 길로 가야 되죠. 그런데 사단 마귀는 꿴다는 거예요. 이 길도 있고 저 길도 있고 이쪽 길도 좋고 많은 길이 있어 라고 얘기하면서 사람들에게, 세상 사람들에게 또 오늘날의 성도들을 미혹하는 존재가 바로 사단 마귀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적 가치를 추구하고 돈을 추구하고 또 그들만의 행복, 그들만의 가치 있는 것을 바라보고 그렇게 걸어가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성경 말씀에 순종해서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살릴 길이라는 것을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오늘 하루도 뚜벅뚜벅 믿음의 정진을 위해서 걸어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자, 그 사단 마귀는 그럼 또 어떤 역할을 하는가? 이 세상 가운데 내려와서 사단 마귀는 또 어떤 역할을 하는가? 십 절을 보겠습니다. 십 절 하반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찬송하던 자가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이렇게 성경 십 절은 오늘 본문 십 절은 기록하고 있죠. 바로 사단 이 마귀는 참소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참소란, 참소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고자질하는 것, 뭐 이르는 것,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사단 마귀는 우리를 찾아와서 죄를 짓게 만들고 또 동시에 하나님께 찾아가서 죄를 지었으니 벌을 주어야 한다라고 일러 바치는 고자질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참소하는 사단 마귀의 역할이다라고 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 이긴 싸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의지하여 우리가 죄를 짓지만 수없이 죄의 유혹에 넘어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피를 붙잡고 우리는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그러면 우리의 죄가 어떻게 되어지는 거죠? 눈과 같이 희어진다라고 우리는 붙잡고 그 믿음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 방금 우리가 읽은, 아, 부른 찬송가 삼백오십 장 우리들이 싸울 것은 사 절을 보니까 가사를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죄악 중에 빠진 사람 죄를 뉘우쳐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하면 위태한 데 빠진 영혼 구원 얻어서 천국 백성이 될 것임일세. 이것이 우리가 믿는, 붙잡고 있는 믿음 아니겠습니까? 죄악 중에 빠진 사람들, 아무리 죄에 빠져 있더라도 우리가 그 죄를 뉘우치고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하면 위태한 데서 빠진 영혼이 구원을 얻어 천국 백성이 될 것이다. 우리는 이 믿음을 가지고 갑니다. 근데 우리가 완벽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우리 하루 완전히 깨끗하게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예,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수없이 죄의 유혹에 넘어지면서 살아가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죄를 미워하기에 또 하나님 앞에 거룩한 모습, 깨끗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하기에 우리는 끊임없이 죄를 회개하고 결단하고 또 변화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 성도의 삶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보혈의 피를 붙잡으면서 우리는 죄를 짓지만 회개하고 우리는 자유하고 당당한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단 마귀는 어떻게 합니까?
참소하는 거예요. 내가 너의 과거를 알고 있다. 너가 그러고서도 집사야? 너가 그러고서도 권사야? 너가 그러고서도 목사야? 계속해서 우리를 무너뜨리게 하고 참소하게 하고 우리를 자유함과 당당함에서부터 계속 넘어지게 만드는 것이 바로 사돈, 사단 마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흘린 피로 인해서 자유해지고 당당해지고 깨끗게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면 우리가 죄를 짓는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죄를 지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교회에 나와야죠. 그렇죠? 기도해야 됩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으면 더 하나님께 달려가야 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고 우리의 믿음입니다. 그런데 사단은 계속해서 우리를 정죄하게 하고 참소하게 해서 너는 안 돼. 너가 어떻게 그러고서 성도야? 라고 계속해서 의심하고 미혹하게 만들어서 죄를 지으면 교회를 떠나가게 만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죄를 짓고 우리가 어떠한 마음의 상처가 있고 마음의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는 교회를 떠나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께 더 간절하게 붙잡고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 둘째 아이가 색칠 공부를 해요. 색칠 공부를 하는데 이제 어린 아이다 보니까 깔끔하게 할 수 있겠습니까? 하다가 이제 뚝 삐져나왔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많이 삐져나온 것도 아닌데 어떻게 해버리냐면 에잇 하면서 종이를 구겨서 그냥 버려버립니다. 그래서 얘기를 해주죠. 어, 그렇게 버릴 필요 없어. 조금 삐져나와도 조금 덧칠해서 이쁘게 그릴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해주죠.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가 죄의 유혹에 넘어질 수도 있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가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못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럴 때 마치 그 종이를 구겨서 버리는 어린아이와 같이, 어린아이와 같이 에이, 나는 더 이상 안 되겠어 라고 우리의 신앙을 놔버리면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 삐져나온 곳을 만회하고 메꾸기 위해서 더 열심히 칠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그런 신앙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자유함과 당당함으로 우리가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런 말이 있죠. 손자병법에 지피지기 백전불태라는 말이 있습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 번 싸워도 위태로울 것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사단의 본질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단은 하나님의 대적자, 대적자입니다. 사단은 그 백성과 대응하면서 끊임없이 악을 조장하는 존재가 바로 이 사단입니다. 이에 주된, 사단의 주된 역할은 사람들을 유혹하고 사람들을 참소하고 사람들을 미혹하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멀어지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이 사단 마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아야겠죠. 그래야지 우리가 대적하고 승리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가 교회를 세우는 일을 할 때 계속해서 지치게 만들고 또 성도들 간의 관계를 어렵게 만들고 서로 불신하게 만들고 또 하나님의 자녀들의 약점을 파고들어서 죄의 유혹에 넘어지게 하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하고 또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것이 이 사단의 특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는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사단이 뜻하는 바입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관계가 힘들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질 때 우리는 어디로 나와야 된다고요? 예, 교회로 나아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사단 마귀의 또 본질은 어떤 본질이냐면 세상의 통치자입니다. 성경은 사단을 이 세상의 임금, 또 사도 바울은 이 세상의 공중 권세 잡은 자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단은 이 세상의 권세 그리고 이 세상의 구조를 통해서 계속해서 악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타락한 천사들과 함께 마귀들과 함께 이 세상의 문화, 이 세상의 관습, 이 세상의 가치관, 이 세상의 세계관들을 계속해서 악한 것으로 물들고 인류를 또 그리스도인의 어, 그리스도 성도들을 구원받지 못하는 길로 끊임없이 인도하는 것이 바로 사탄 마귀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 세상, 이 세대가 점점점 악한 문화, 점점점 악한 관습으로 이 세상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 신앙을 붙잡고 그것을 대적하면서 우리는 나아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악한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이 다음 세대들, 우리가 긍휼한 마음으로 그들에게 악한 시대에 살아가지만 이 말씀을 기준으로 그들이 올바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군, 군사로 서 일어설 수 있도록 우리가 그 다음 세대들 또한 우리가 잘 양육하고 갖고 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이 하늘에서 이 악한 무리들과 이 선한 천사들이 전쟁을 벌이는데 이제 승리를 하게 되는데 선한 천사들이 어떻게 승리를 하게 되었느냐? 십일 절 어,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더라. 우리의 형제들이 어떻게 승리하였냐면 첫 번째를 보니까 어린 양의 피로 승리를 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리스도, 어린 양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를 하죠. 그리고 또 두 번째 말씀으로 이겼다라고 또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 성도들의 삶의 동기가 되어야 되고요. 그리고 또 말씀으로서 우리의 삶 가운데 말씀을 읽고 순종하고 또 말씀을 통해서 위로를, 위로를 받고 또 말씀을 통해서 교훈을 얻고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지혜를 얻고 살아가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라고 성경은 본문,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탄, 사단 마귀를 이길 힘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바로 어린 양의 피와 바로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하루하루 신앙이 성숙해져가며 성화된 삶을 이뤄가는 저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에 대해서 에베소서 육 장을 통해서 이 사단을 대적하는 모습으로 전신갑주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전신갑주, 진리의 허리띠를 띠어라. 띠어라. 이 진리, 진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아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 예, 호심경은 가슴에 붙이는 것이죠. 가슴을 보호하는, 심장을 보호하는 무기, 아, 방어구입니다. 의, 바로 거룩함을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거룩함으로 나아가야 되고, 그리고 복음의 신발을 신어야 한다. 바로 복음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구원 아니겠습니까? 그 유일한 길을 선포하면서 나아가는 삶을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사단 마귀의 공격에서도 우리를 지킬 수, 안전하게 지킬 수 있도록, 지킬 수 있도록 믿음의 방패를 들고 우리가 나아가야 하고, 그리고 구원의 투구, 하루하루 우리가 정죄받고 미혹하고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구원의 확신으로 우리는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 우리 말씀을 우리가 품고 말씀을 순종하며 말씀을 읽으면서 말씀으로 힘을 얻으면서 우리는 하루하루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이 지상에 있는 성도들에게, 우리, 우리들에게 인생에서 닥쳐오는 또 이 사단과의 결전이 있다, 싸움이 있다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십삼 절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남자를 낳은 여자를 용이 이제 박해를 합니다. 이 여자는 바로 하나님의 교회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단 마귀가 어, 교회를 박해하는 거죠. 왜 이 사단 마귀가 교회를 박해합니까? 교회의 성도들은 하나님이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단 마귀가 끊임없이 교회와 성도들을 박해하고 괴롭힙니다. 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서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으매. 그 사단 마귀, 그 옛 뱀의 그 박해와 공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여자, 우리 하나님의 교회를 보호해 주시는데 보니까 큰 독수리의 두 날개로 이 교회를 지켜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위로가 되고 또 얼마나 감사한 말씀입니까?
또 십오 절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십육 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되, 십육 절 땅이 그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교회를 두 날개로 보호를 하니까 이 옛 뱀 마귀가 성이 나서 이제는 입에서 물을 강같이 막 토해서 그 여자를 떠내려, 떠내려 보내게 하는데, 그때 보니까 땅이 도와서 땅이 입을 벌려서 그 모든 물을 다 삼켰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께서 어떠한 사단 마귀의 공격에도 하나님은 교회를, 성도를 지켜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나를 지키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고 나를 길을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손길을 여러분들 누리고 느끼시면서 하루를 살아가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사단 마귀의 어떠한 공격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두 날개를 펼치셔서 나를 지키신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랑의 하나님을 기억하며 어, 오늘 하루도 어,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여러분 하루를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정말 사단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저희들에게 달려올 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의 피로 그리고 말씀으로 그 사단 마귀를 대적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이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께 붙잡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삶을 두 날개로 지켜주시고 저희들의 삶을 안전하게 지켜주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하루하루 마귀와 대적하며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복음의 신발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들고 구원의 투구와 말씀의 검을 붙잡고 우리가 하루하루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